아, 안녕하세요. 저는 코이카로 더 알려진 한국국제협력단의 김병은이라고 합니다. 코이카에서 교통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에서는 교통을 전공하고 계량적 하이브리드 기법을 활용한 지속가능 교통 오디에이 목표, 선정 기준 및 성과지표 연구로 박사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오늘 저는 교통과 개발협력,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더 의미 있는 삶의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학교에 갈 때 무엇 타고 다니시나요? 버스, 지하철 또는 승용차를 이용하시죠? 어떤 분들은 건강을 생각해서 걷거나 자전거를 이용하는 분들도 계시겠고요. 그러면 여기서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하실 때 지붕 위나 창문에 매달려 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학교 갈 때 강을 건너야 하는데 다리가 없어서 줄에 매달려 위태롭게 건너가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먹을 물을 구해야 하는데 적절한 교통수단이 없어서 하루에 몇 시간씩 걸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없으시죠? 제가 너무 엉뚱한 질문을 드렸죠? 그러면 가까운 아시아의 몇몇 나라나 멀게는 지구촌 반대편은 어떨까요? 아프리카 케냐의 한 마을 사람들은 물 한 동이를 얻기 위해 하루에 적어도 몇 시간 이상을 소비해야 합니다. 더욱이 비라도 내리면 길은 진흙밭으로 변하여 툭하면 넘어져 다치거나 팔다리가 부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한 응급 상황에서 멀리 있는 병원에 제때 갈 수 없어 장애를 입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서부의 한 마을에선 홍수로 다리가 끊겨서 여학생들이 줄에 매달려 위태롭게 등교하는 모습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알려지기도 하였습니다. 인도의 최대 도시 뭄바이에서는 노후한 열차로 목숨을 걸고 출근, 출근길에 나선 승객들로 인해 크고 작은 사고가 끊이질 않는다고 합니다. 이처럼 도로, 철도, 버스나 지하철과 같은 대중교통, 그리고 공항, 항만 등을 교통 인프라라고 하는데요. 유엔 보고서에 따르면 교통 인프라는 아이들의 취학률을 향상시키고 보건의료시설로의 접근성을 개선하며 농촌 지역의, 농, 농촌 지역 주민들의 시장 접근성을 개선하여 소득을 증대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일자리 창출 및 기술 이전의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국가 지역 간 연결로 교역과 수출을 가능하는 데 많은 기여를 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교통 인프라는 교육, 건강 증진 및 사회통합 등 삶의 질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일 뿐만 아니라 경제활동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대동맥이자 혈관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국가의 경제사회 발전은 교통 인프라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국가들에서는 교통뿐 아니라 교육, 보건, 농촌개발, 물, 에너지, 기후변화, 도시, 성평등 등 다양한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구촌 곳곳 다양한 분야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국제사회는 이천십이 년부터 지속가능 발전 목표 수립을 위한 논의를 시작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오 년 구월 제칠십 차 유엔 총회에서 지속가능 발전 목표는 총 열일곱 개 목표, 백육십구 개 세부 목표를 포함하는 전 지구적 목표로 발표되, 발표되었습니다. 즉, 지속가능 발전 목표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수원국과 공여국이 달성해야 하는 전 세계적 목표이자 개발협력 분야의 국제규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국제사회는 열일곱 개의 목표 중 여덟 개의 목표에 대해서 교통 분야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 달성을 위한 기여를 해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한국 전쟁으로 폐허 속에서 최빈국이었던 우리나라는 국제사회의 집중적인 원조를 바탕으로 경제 성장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천구백육십 년 이후 경제개발 정책에 따른 적극적인 외자 도입은 눈부신 성장의 디딤돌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우리나라의 성장 과정은 개발 협력을 활용한 경제사회 발전의 좋은 모델로 국제사회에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나라는 수원국에서 공여국으로 전환한 모범 사례로서 현재는 국제사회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 달성 노력에 동참하는 등 중견 공여국으로서 그 역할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나라는 공적 개발 원조의 질적 제고를 위한 노력뿐 아니라 외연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실제로 우리나라의 오디에이 규모는 이천 년 이억 달러에서 이천이십 년 삼억 달러, 약 삼조 오천억 원 수준으로 열다섯 배 증가하였습니다. 특히 교통의 경우 최근 십 년간 유무상 오디에이 분야별 배분 추이를 볼 때 지원 규모가 가장 큰 분야이기도 합니다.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우리나라는 지난 십 년간 교통 분야 유무상 오디에이 지원 규모 상위 십 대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서 어, 무상협력 사업에 대한 사례를 보실 텐데요. 먼저 한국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한류 열풍으로 인한 드라마나 케이팝 등이 있죠. 캄보디아에는 찬란한 세계문화유산인 앙코르 유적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앙코르 유적에 진입하는 차량들로부터 유적 훼손을 예방하고 또한 지역 주민의 건강, 아, 안전 보호 및 이동성 증진을 위해 차량을 외곽으로 분산시키는 도로 건설을 지원하기도 하였습니다. 베트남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오토바이도 있죠. 오토바이로부터 뿜어져 나오는 이산화탄소로 인한 대기오염 예방, 그리고 시민들의 안전 예방을 위해 베트남 호치민시와 하노이시의 메트로 건설을 위한 타당성 조사 및 설계 사업을 지원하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하노이 메트로 팔 호선 타당성 조사 사업 범위와 내용을 결정하기 위해 베트남에 도착한 다음 날부터 돌아오는 날까지 베트남 측 담당자들과 햄버거로 허기를 달래며 토론하고 대안을 마련하기도 하였는데요. 공항으로 출발하려는 저희들에게 베트남 측 담당자가 우리의 우수한 발전 경험을 토대로 좋은 대안을 마련해줘서 고맙다고 수줍게 인사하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우즈베키스탄은 이중 내륙 국가입니다. 즉 바다로 가기 위해서는 두 나라를 통과해야 하는데요. 이러한 우즈베키스탄의 국가 간 연결성 강화를 위해 우즈베키스탄 타시켄트 공항 현대화 사업을 지원하기도 하였습니다. 아, 현대화 사업을 위한 타당성 조사 사업을 지원하기도 하였습니다. 파라과이 아순시온의 교통혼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단기적 대안으로 지능형 교통 시스템 구축을 지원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밖에 우리나라의 무상 및 유상기관에서는 세계 곳곳의 교통 문제를 해결하고자 다양한 교통 관련 사업들을 추진하였거나 현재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제 제 이야기를 마무리해야 하는데요. 언젠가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교통 분야에 나와 같은 전문가가 얼마나 많을까? 그 많은 전문가들 중에서 특히 내가 하는 일의 의미는 무엇일까? 나의 지식과 전문성을 보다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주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해외 저 멀리서 누군가가 국내 교통 전문가와는 조금 차별화된 교통 오디에이 전문가로 활동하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그 뒤로 저도 교통 오디에이 전문가가 되고자 노력하였는데요. 현재는 우리나라 개발협력 전담기관에서 유일한 교통 전문가로 우리나라의 우수한 발전 경험과 기술을 토대로 세계 곳곳의 교통 문제를 해결하고 국제사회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 달성에 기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교통 오디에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국내 교통 오디에이 생태계는 좁고 그 전문가 수는 절대적으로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글로벌 리더로서 성장할 잠재력을 충분히 가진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국제개발협력, 특히 교통 오디에이에 대한 관심과 지지를 당부드리며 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